아, 아, 이 어깨 라인이 아, 살아있네, 살아있어.
첫인상 어떻노? 어, 첫인상 좋지? 아, 이렇게. 오늘 아주 잘 만든 봄 니트 하나 딱 가져왔습니다.
음, 아, 근데 진짜 핏이 좋다.
어, 소매는 살짝 내려서 보여줄게.
야.
소매 기장도 약간 이렇게 넉넉하게 내려오면서
음, 근데 약간 스탠다드 핏 느낌 나면서 여유로운 느낌?
어, 좀 여유는 있어. 확실히 여유 있는 핏이고, 지금 이렇게 넣어 입었는데 빼입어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.
음.
어, 빼입어 살짝.
아, 진짜 이쁘다. 빼, 빼봐, 빼봐, 빼봐. 아, 시보리가 싹 있네.
남자애들이 그냥 가볍게 딱 시보리 딱 잡혀 있습니다. 이렇게.
어, 소매랑 가볍게 싹 들어가 있네.
텐션감 좋고 중량감 아주 가볍고 터치감 부드럽고.
오. 또 목 짱짱한 거 보여주려고 이 또 양양 갈아놨네.
아유, 맞네 맞네. 내가 일부러 걸어놨거든. 어, 봐봐, 이렇게 딱 걸어놔도 늘어나는 거 전혀 없이.
어.
어, 넥을 살짝 두껍게 만들었네. 어, 보니까 약간 살짝 두껍게 해가지고 안 늘어나게.
음. 아, 좋다, 좋아.
짱짱하다.
산, 서늘서늘한 그런 느낌이네.
어, 좀 그런 느낌이 있어.
오케이.
컬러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. 기다려주십시오.